도심 속 테라스 세대입니다. 가장 먼저 계약됐다가 대출 부결로 인해 눈물의 해약 소식을 듣고 가장 먼저 달려왔습니다. 부천역 초역세권에서 테라스의 낭만을 이뤄보세요. 자, 그럼 안쪽에 들어가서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드림하우스 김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부천역 도보 삼 분 거리에 있는 오피스텔 아파트 주상복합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특별 이벤트로 인해서 뭐 이천에서 삼천만 원 정도 할인 분양하는 현장이고요. 그리고 오피스텔을 계약하셨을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혜택이 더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우측의 상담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기준층 같은 경우에는 뭐 저렴한 가격에 나와 있긴 하지만 만약에 테라스, 테라스를 원하신다 그러면 제가 인트로에 보여드렸던 그 테라스 세대를 계약하실 수가 있고요. 그 테라스 세대는 원래는 계약이 되었다가 뭐 아쉽게도 이제 대출이 부결이 나서 다시 나온 세대고요. 이런 기회가 많이 없기 때문에 특히나 테라스 있는 세대를 원하시는 분들은 서둘러서 연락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전실부터 집을 보여드릴 건데요. 공간 자체가 굉장히 수납도 잘 돼 있고 넓게 빠져 있어서 만족하실 거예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전실부터 함께 보시죠. 고고! 자, 전실입니다. 오른쪽에 전신 거울을 시작해 왼쪽으로는 신발장 여덟 칸 띄우시고 되어 있고요. 허리 선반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보시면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나오는데요. 깊이감이 있어서 자전거나 유모차 같은 거 접어서 수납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입니다. 그리고 바닥은 테라조 타일로 해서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왼쪽도 템바보드 시공되어 있습니다. 일과소등 스위치 있고요. 중문은 초슬림 삼 연동 슬라이딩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오른쪽은 주방인데요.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 이렇게 legroom을 파놔서 의자를 놓고 식사도 할 수 있는 테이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정면에 냉장고 자리 키친패드로 들어갈 수 있게 빼놨고요. 주방 공간도 폭이 되게 넓어요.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는 밥통이나 오븐 넣을 수 있도록 공간 확보해놨고요. 그리고 왼쪽 보시면 이렇게 환기창도 놔져 있고요. 사각 싱크볼도 제일 큰 거 설치해놨습니다. 그리고 화구는 인덕션 삼 구짜리 설치되어 있고요. 자, 주방에서 본 거실의 모습인데요. 제가 이십 평 후반대로 안내받고 왔는데 정말 삼십 평대처럼 굉장히 넓습니다. 그 정면 보시면 티비 자리인데요. 티비장 자리는 아트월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에어컨이랑 공기순환기도 기본 옵션이고요. 소파 자리도 널찍하게 빼놨는데 삼, 사인이나 카우치 소파까지도 충분히 넉넉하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첫 번째 마스터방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정면 왼쪽에 보이는 게 마스터룸이고요. 지금 침대는 기본적으로 퀸 사이즈의 침대가 세팅되어 있는데요. 만약에 자녀분이 있다고 하면 패밀리 침대나 아니면 킹 사이즈의 침대도 거뜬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공간은 베란다 공간인데요. 굉장히 폭이 넓고 공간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창도 크게 내놔서 환기도 잘 되는 베란다 공간입니다. 여기는 뭐 장을 짜서 팬트리 공간으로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부부욕실인데요. 부부욕실은 굉장히 아담하지만 오른쪽에 보시면 이게 샤워 시설이 있어서 샤워까지도 가능한 공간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방 보러 가실게요. 안방이 진짜 굉장히 큽니다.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결코 작지가 않아요. 보시면 이렇게 컴퓨터 두 대 놓을 정도의 사이즈인데요. 길이감으로 보면 한 삼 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 자녀분이 있다고 하면 이 방을 자녀방으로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뭐 요즘에 재테크 많이 하니까 이 방을 서재나 취미방으로 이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방 보러 가실게요. 세 번째는 베란다가 있는 방인데요. 지금 이 꾸며진 집은 이렇게 장을 짜놔서 드레스룸을 꾸며놨는데, 아무래도 베란다가 있다 보니까 베란다에다가 워시타워를 넣고 이 방은 옷장을 짜서 옷방으로 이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베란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베란다에도 오른쪽에 이렇게 수도시설 되어 있고요. 콘센트 자리도 놔져 있고 바닥에 보면 배수시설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일러 공간도 이렇게 문을 달아놔서 뭐 공간이 좀 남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창고로 이용하실 수 있고, 문을 닫으면 아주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공용욕실 한번 보실게요. 욕실은 정말 호불호가 없는 사이즈입니다. 보시면 위에 거울장 나 있고요. 젠다이 선반, 그리고 세면대는 띄움 시공해놔서 바닥 청소 굉장히 용이하고요. 이렇게 샤워부스 문까지 달아놨습니다. 그래서 샤워하실 때 물 튀기지 않고 반건식으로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린 집은 제가 이십 평대로 소개받고 왔는데요. 보니까 정말 삼십 평대 부럽지 않은 엄청 넓은 공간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정말 이 일대에서 보기 힘든 귀한 매물이니까요. 꼭 나오셔서 집을 보시길 바랍니다. 자, 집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어떠셨나요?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조건이시죠. 최저 실입주로 입주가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정남향에 부천역까지 도보 삼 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 매물입니다. 오늘 제가 촬영하는 도중에도 많은 고객님들이 방문을 해주셨는데요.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게 놓치지 마시고 오셔서 꼭 계약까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림하우스 김팀장이었습니다.